천국에서 누릴 완전함. 바울은 육신에 대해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라고 했습니다. 또 빌립보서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. 이는 연약하고 괴로운 육신에 일어나는 아름다운 변화입니다. 육신은 변하여 온전해집니다. 이 땅에서 가지고 있던 불완전함이나 결함이 천국에서는 없습니다. 그곳에서 우리는 어떤 고통도 모릅니다. 심장마비도 우울증도 사지의 통증도 정신적 무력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모든 악에서 구원되고 우리의 몸은 영원합니다. 다시 산 몸은 썩지도 않고 죽지도 않습니다. 주님 안에서 죽은 사람은 다시는 썩지 않고 죽지 않을 몸으로 부활하는 복을 받습니다. 다시 산 몸은 큰 능력을 얻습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평안하십시오.